내가 쓴다 써. 더럽고 자존심 상해서 사표 써. 오부장 그 자식 별것도 아닌 걸로 사람을 들들 볶고 말이야. 아니 내가 고추장 불고기야 뭐야?
이 시국에 뭔 사표야. 개똥을 보면 치워야지. 도망을 왜 가, 도망을. 누구 좋으라고.
그런가?
그래, 당신 정도니까 지금껏 잘 버틴 거지.
그래? 내가 좀 참을까?
음, 그까지 사표 말이야. 질러버려. 오케이?
음, 마누라! 사랑해! 역시 알아주는 건 당신밖에 없어.
음, 잠깐만, 잠깐만.
오부장.
뭐야? 장과장 미쳤어?
그래 나 미쳤다. 오부장 입 벌려. 사직서 들어간다. 오부장 너 지금 말하는데 너 발냄새 진짜 오지고 머리 가발 쓴 거 너무 티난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저는 이 세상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떠납니다. 오부장 빼고 모두 행복하세요. 여보, 사실 내가 말이야 오늘 사표 내고 왔어.
뭐라고? 회사를 때려쳐? 사표 내란다고 그걸 진짜 내고 와? 이 시베리안 허스키야. 에휴, 그래. 오래 일했다. 푹 쉬어.
응, 자기야. 자기도 푹 쉬어.
여보, 나 알바 다녀올 테니까 이거 당신이 해. 내가 매일 하던 일이야.
아빠, 나도 간다.
그럼 당근이지. 아비오. 누구인가 이상하네. 딸, 왜 이리 힘이 세? 똥도 너처럼 힘이 세더라.
아, 뭐래. 모레 만나자고? 어?
아니, 아빠한테 말한 거야. 아빠 빠이.
나 모든 기를 모아서 완전히 먼지를 날려버릴 수 있어. 헐, 미팅. 우리 집이 빨간색이었어?
아까 갖고 알바했더니 허리 아파 죽겠네. 여보, 여기 밑에도 구석구석 닦아요. 저기도 좀 박박 좀 닦고.
응, 우리 집에 오부장보다 더한 사람이 있었다니. 아, 이건 고추장 불고기보다 더한 파김치야.
아빠는 매일같이 이 지옥을 탈출하기 위해 직장을 구하러 다녔습니다.
립클로버입니다.
저 여기 사람 뽑나요? 아니, 사 년 전에도 사 년 후라고 했잖아요.
모래상자 회사입니다.
<clears throat> 저 직원 뽑나요? 나이가 어떻게...
올해는 채용 없습니다.
발효 주식회사에 취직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손과 발이 마르고 닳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취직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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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직이다!
회사 가면 나 대신 이게 필요할 거야.
아빠, 자신을 속이지 마. 내가 누굴 닮았겠어.
취직 축하해. 자, 이거.
이건 뭐야?
가서 오부장 같은 놈 있음 아예 보지 마.
아빠는 이제야 회사가 천국처럼 느껴졌지만 그게 또 얼마나 갈까요?
안녕히 계세요, 가족 여러분. 저는 이 세상 모든 집안일을 벗어던지고 회사로 떠납니다. 돈 열심히 벌어오겠습니다. 구독.
좋아요.
알림 설정.
눌러주세요.